근데 코이티비가 대부분 정주행을 쭉 하는 것 같아요.
맞아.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계속 봤던 것 같아.
그죠, 그죠, 그죠.
그래? 근데 내가 이거 유튜브를 오래 해서 그런지 사실 좀 흥미가 좀 떨어졌다 해야 되나?
그럴 수 있죠.
지금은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, 솔직히.
근데 대표님이 그 고민 얘기를 하셨잖아요. 전부터.
근데 누구나 한 일을 오래 하면 좀 딜레마에 빠지지 않나?
맞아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또 그 시기가 지나면 또 괜찮아졌다가.
다시 발판 삼아서.
권태기도 있고 항상. 지금이 그 시기인 것 같아. 뭔가 이게 손이 잘 안 간다고 해야 되나?
그렇긴 한 게 대표님이 1일 1영상을 정말 초반부터 꾸준히 찍으셨잖아요. 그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직장인으로 치면 몇 년 내내 계속 출근한 거예요.
그래서 진짜 쉽지 않죠. 계속 안 쉬고 계속 계속 달린 거니까.
대단하신 것 같아요.
네, 요즘에 이제 유튜브에 대한 약간 회의감이 좀 있어. 뭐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그냥 찍고 싶은데 이제 사람들이 기대치가 있으니까.
이제 어렵다. 어려운 것 같아.
원래 인생은 어려운 거야, 근데.
근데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를 쉽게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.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잖아요. 근데 옆에서 조금이나마 느낀 소감은 아무나 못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봐도, 진짜 며칠 안 봐도 딱 그게 보이니까, 눈에.
대표님 막 놀 때도 못 노시고 편집하러 가시고, 촬영 계속 하시고.
편집 계속 새벽까지 이제 편집하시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니까.
근데 편집도 미루다가 해. <laughs> 바로 가서 편집 안 해. 게임 한 판 하고 한 판 하면 또 두 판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한 새벽 1시쯤 되면 아 이제 하고 자야지.
아.
이제부터 시작.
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한 새벽 3시까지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자고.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잖아. 이게 영상을 올려서 조회수가 잘 나오면 기분이 좋아. 근데 영상을 올리고 나면 또 새로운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야.
계속 계속 이게 이어져야 되니까.
그치? 그러니까 기분 좋은 거는 잠깐이고 또 새로운 영상을 또 찍어야 되는 압박이 좀 있지.
압박감이 진짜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솔직히 내 인생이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아니잖아. 근데 영상은 특별한 게 있어야 되는 거야, 항상. 내 인생은 솔직히 평범한데 뭔가 새로운 거를 계속 보여줘야 된다라는 뭔가 그런 압박이 있으니까 이게 점점 뭐랄까 이게 좀 지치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사실 요즘은 내가 영상을 잘 안 올리잖아. 잘 손이 안 가더라고.
극복을 해야 되는데.
민지 울려고 한 거 아니지?
<laughs> 구독자로서. <laughs> 맘. <laughs> 저 그런 댓글도 단 적 있거든요. 대표님 쉬시면서 하세요. <laughs> 구독자일 때.
달았어요? 댓글?
예. 제 아이디 직원분들은 다 아세요.
뭐예요?
안 말하지? <laughs> 중구님이 그때 놀랬다 했잖아요.
뭐였지? 댓글?
제 댓글이 닉네임이 항상 댓글을 달았어가지고
아, 이제 다 아시는 분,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오.
저 댓글을 한 번도 안 달았어요. 계속 보기만 했어요.
좋아요 눌렀어?
아, 그럼요.
아. <laughs>
저 계속 지금도 좋아요 누르고 있어요.
어제 것도?
어제 것도 눌렀죠?
<laughs> 릴리도 배 다 찬 거 같은데?
릴리 지금 계속 돌아다니는 게 지금 배불러서 그래. 배부른 거 아니면 매워.
매운 것 같은데.
슬쩍, 스리슬쩍 도망가기? <laughs>
알리 다시 시작하는 거야? 응. 소주만? 맥주 시키긴 애매해.
나도, 나도. MA là gì em?
애매? <laughs>
짠!
수빈이는 고민거리 없나? 고민거리.
고민거리요? 네.
최근.
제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긍정적이어서 없어요.
근데 그런 것 같아. 수빈이가 굉장히 긍정 캐릭터야.
맞아요, 맞아요.
뭘 해도 뭐 이유가 있겠지. 그냥 맞춰서. 왜냐면 어차피 벌어진 일이거나 미리 걱정해봤자 달라지는 게 없어요.
맞아, 달라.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긍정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나 근데 수빈이 제일 처음에 채용할 때, 아, 수빈이가 잘 어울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. 그리고 처음에 수빈이가 들어와서 자꾸 발연기를 한 거야. <laughs>
아, 삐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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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걱.
아, 영상에서 봤어요, 영상에서.
아, 자꾸 이상한 추임새를 넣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고민을 하다가 내가 제주도 갔을 때 수빈이한테 이걸 어떻게 좋게 좀 풀어서 돌려서 얘기하지?
아니, 저 원래 그래요. 아, 맞아, 맞아. 맞아, 얘기했어요.
수빈 씨 너무 부담 갖고 안 해도 돼요. 내가 그랬지. 그래서 뭐 내가 이상한 소리 내지 말라 했나?
아니요, 아니요, 제가 그대로 말해드릴게요. 그때 저희가 이제 숙소에서 밥 먹으면서 얘기한 건데 <laughs> 집에서 혼자 밥 먹을 때 아, 맛있다. <laughs> 이러지 않잖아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전 자연스러운 걸 추구해서 그렇게 하면 돼요. 부담 갖지 마요.
아, 대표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?
그래서 이제 생각했죠.
아.
근데 거기서 제가 되게 당황해가지고 저 집에서 그러는데요? <laughs>
아니 그때 수빈이가 화장실 갔다가 다시 오는데 뭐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오는 거야. 침새를 내면서 뭐 이상한 뭐 끽끽끽 하면서 오는 거야.
뭐지?
그 내가 수빈이한테 그랬지. 수빈 씨 집에서는 혼자 화장실 갔다가 소리 내면서 오지 않잖아요.
집에서 혼자.
<laughs> 그렇게 하면 된다고. 집에서 혼자 있듯이 하면 된다고.
그냥 편안하게, 편안하게.
근데 맞아요.
지금은 자연스러워졌어.
아니.
근데 그때 영상에서 대표님 부담스러웠다고? <laughs> 그거.
제가 텐션이 높다 보니까 집에서도 혼자 있을 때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할 때 조금 대부분 받아들이기 힘들어해요. 너무 좀 이상하니까.
텐션이.
나는 그때 수빈 씨가 욕 먹을까봐
아, 맞아.
아.
댓글에 또 어색하다고 또 멘탈 나갈까봐.
맞아, 맞아. 맞아. 걱정 많이 하셨어요.
그것 때문에 아마.
그냥 불편하셨던 거 아니에요?
맞아.
<laughs>
<laughs> 또 수빈이가 연기를 했었거든?
맞아요. 연기하셨다고. 맞아, 맞아.
근데 발연기를 배우는 거야.
제가 한 발연기 하거든요. <laughs>
<laughs> 내 고민이 그때 나름이 좀 있었어.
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맞아, 맞아.
왜냐면 화합이 되니까.
아, 그치, 그치. 잘 어울리게 돼야 되는데.
아니 왜냐면 우리가 대본이나 이런 게 아예 없잖아. 근데 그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.
응?
우리가 대본이 있거나 아니면 무슨 짜여져 있는 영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더라고. 근데 나는 절대 그런 걸 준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수빈이한테도 제발 그러지 말라고 내가 <laughs> 여러 번 눈치를 주는데
근데 이제 지금은 완전 자연스러웠잖아요, 그쵸?
그치, 이게 원래 수빈이 모습인 거야. 소리 안 내잖아. <laughs> 이상한 추임새 안 넣잖아.
이상한 소리? <laughs>
아, 뭔지 알겠다, 이제.
뭔지 알지? 어떤 느낌인지 알지?
밥 먹고 그냥, 어? 맛있는데요? 이랬는데.
약간 이런. <laughs> 이런.
그러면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상대 안 해줘.
어, 안 들어요.
<laughs> 대답 안 해줘.
못 들은 척 그냥.
그렇게 하니까 이제 고쳐지더라고. <laughs> 철저한 무시.
무시가 답. 무시가 답.
민지 씨는 고민 없어?
저요? 저도 지금 여기서 제가 잘 어울릴 수 있을지? 그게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.
이미 잘 어울리는데?
그런가요?
처음 뵀을 때 불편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.
아, 그래.
응.
근데 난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어. 민지는 내가 면접 보고 한 게 아니거든?
아, 맞아요.
맞아요. 저 대표님이랑 안 보고, 맞아요.
나는 그때 베트남에 있었어.
맞아요.
그래서 누가 봤지?
중고님.
중구님이랑 실장님, 아, 이사님.
아, 이사님, 이사님.
그래서 나는 보고만 받았어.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건 그거야. 성격이 어떤 것 같아요?
음,
나 진짜 그것만 물어봤어. 이거 이뻐요? <laughs> 장난이야, 장난이야. 근데 난 잘 어울린다고 봐.
맞아요. 대표님이 뽑으신 직원분들은 다 성격이 좋아요. 신기해요. 그것도 신기해요.
나 진짜 성격만 봐. 학벌은 잘 안 보고. 왜냐면 나는 솔직히 학벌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은 학벌보다는 너무 튀지 않는 사람.
음.
너무 튀어버리면 집단에서 미움받거든 항상.
야, 맞아. 그런 거는 맞아.
오래 못 버텨 항상.
맞아, 맞아, 맞아.
뭔 말인지 알지?
괜찮아요.
그러니까 남이 찍어준 걸 보면은 턱이 막 이만한 거예요.
아 그래? 더 위에서 찍어줄게. 정수리부터 찍어줄게.
<laughs>